백이 번 문제입니다. 수열 an, bn에 대하여 다음 식이 만족할 때 극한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먼저 나와 있는 두 식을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에이엔이 오의 n 플러스 일 제곱 더하기 이의 이엔 제곱 이런 식으로 되고, 그 다음에 두 식을 빼본다면 이비엔은 오의 n 플러스 일 제곱 마이너스 이의 이엔 제곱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산하려는 limit 값을 계산을 한번 해본다면, 자, 여기서 위아래에 그냥 바로 이를 곱해 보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 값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밑에는 오의 n 플러스 일 제곱 더하기 이의 이엔 제곱, 그 다음에 위쪽은 똑같은데 가운데가 마이너스인 상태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러한 문제를 풀어주는 방법은 위아래로 오의 n제곱을 나눠보는 방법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처음 식은 오 더하기 오분의 사의 n제곱, 그 다음에 오 마이너스 오분의 사의 n제곱, 즉 뒤에 있는 값이 극한을 냈을 때 영이 되므로 따라서 답은 일, 삼 번입니다. 백십 번 문제입니다. 다음 수열의 극한값이 일이 되도록 하는 정수 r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주어진 수열의 이제 극한값을 계산을 하기 위해서는 등비수열의 극한을 이용을 해주어야 하는데, 자, 이때 우리 등비수열의 극한에서 이렇게 분수 형태로 나와 있으면 주로 분자 분모의 일정한 등비수열을 나누어 주어서 계산을 하는 방법인데, 그 나누는 수열을 밑이 더 큰 친구로 나누는 게 일반적인 방법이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공비가 일보다 작아지는 등비수열이 새롭게 생기므로 극한값이 영이다 라는 점을 이용해서 쭉 진행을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문제에서도 밑이 누가 더 크냐에 따라서 위아래를 나누는 주체가 달라지므로 첫 번째, 먼저 절대값 r이 오보다 작을 때, 그 다음 두 번째 절대값 r이 오보다 클 때, 그 다음에 세 번째 r이 오일 때까지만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에서 r이 마이너스 오일 때는 보지 말라고 했으므로 이렇게 세 가지만 봐주면 충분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오의 n제곱이 밑이 더 큰 상태이므로 지금 이 수열을 다음과 같이 표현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limit를 하게 되면은 이 값이 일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뒤쪽에 있는 값이 모두 영이 되기 때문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나와 있는 조건에서는 r의 n승이 밑이 훨씬 더 큰 상태이므로 그 위아래를 r의 n승으로 나누어 주어서 r분의 오의 n제곱 더하기 일, r분의 오의 n제곱 마이너스 일, 여기에 limit를 붙이면 이번에는 앞쪽이 영이 되므로 답이 마이너스 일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r이 마이너스, 그러니까 r이 오일 때는 이 수열 자체가 영이 됩니다. 따라서 지금 나와 있는 오의 n제곱, r의 n제곱, 오의 n제곱 마이너스 r의 n제곱은 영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찾고자 하는 극한값은 바로 일이 되도록 하는 지금 정수 r의 개수를 구해야 하므로 첫 번째 경우이고, 자, 첫 번째 경우에서 될 수 있는 r은 정수가 마이너스 사부터 마이너스 삼 쭉 다 찾아보면은 총 개수는 아홉 개임을 알 수 있습니다. 백십이 번 문제입니다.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수열의 극한값과 같을 때 함수 에프엑스를 다항함수로 나타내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주어진 극한을 살펴보니 등비수열이 극한이고, 그 다음에 등비수열이 하나의 종류만 나와 있으므로 이 x의 범위를 첫 번째 절대값 x가 일보다 작을 때, 두 번째 절대값 x가 일보다 클 때, 세 번째 절대값 x가 일일 때, 이 세 가지 경우로 나누어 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조건이 x가 영보다 클 때라고 했으므로 이 첫 번째 조건이 어떻게 바뀌냐면 x가 영과 일 사이에 있을 때로 바뀔 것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은 단순히 x가 일보다 크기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조건도 x가 일일 때만 봐주면 충분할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계산을 해보면은 지금 이 첫 번째 경우에서는 에프엑스가 여기 앞에 있는 x의 n제곱, x의 n 플러스 일제곱들이 영이 되므로 x제곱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 지금 여기서는 그 무한대분의 무한대 계산이 이루어지므로 최고차항의 계수를 파악해주는 문제이고, 자, 그렇게 되면은 최고차항의 계수는 지금 이 친구는 계수가 일, 그 다음에 이 친구는 x 곱하기 x의 n제곱으로 파악을 해서 계수가 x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두 번째 답은 x, 그 다음에 세 번째는 x에 일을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값이므로 영입니다. 따라서 에프엑스를 이제 일반적인 함수처럼 표현을 한다면 먼저 x제곱 마이너스 이가 나올 수도 있고 x가 나올 수도 있고 영이 나올 수도 있는데 그에 따른 범위는 다음과 같다 라고 표시를 해주면 됩니다. 백십육 번 문제입니다. 두 직선의 교점을 다음과 같이 나타낼 때 극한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지금 두 직선의 교점의 좌표를 에이엔, 비엔이라고 한다고 했으므로 두 직선의 교점을 먼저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엑스 더하기 사엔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엑스 더하기 삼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그러면 계산을 해보면 이분의 오엑스는 삼의 n제곱 마이너스 사의 n제곱, 그러면 x는 오분의 이의 삼의 n제곱 마이너스 사의 n제곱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 이 결과를 토대로 y좌표까지 한번 구해본다면 첫 번째 직선에 대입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분의 사의 삼의 n제곱 마이너스 사의 n제곱 더하기 사의 n제곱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y좌표는 오분의 사의 삼의 n제곱 더하기 오분의 일에 곱하기 사의 n제곱 이런 식으로 표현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지금 문제 표현에 따르면은 이 x좌표가 에이엔, y좌표가 비엔입니다. 자, 따라서 자, 우리가 구하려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비엔분의 에이엔을 구해본다면, 자, 일단은 쭉 몰아서 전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분의 사 곱하기 삼의 n제곱 더하기 오분의 일 곱하기 사의 n제곱, 그 다음에 위쪽은 오분의 이에 괄호해서 삼의 n제곱 마이너스 사의 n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위아래에 오를 곱해주면은 이 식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사 곱하기 삼의 n제곱 더하기 사의 n제곱 분의 이 곱하기 삼의 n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의 n제곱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위아래로 사의 n제곱 분의 일을 똑같이 곱해줍니다. 혹은 사의 n제곱을 위아래로 나누어준다라고 생각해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식의 모양이 사 곱하기 사분의 삼의 n제곱 더하기 일 분의 이 곱하기 사분의 삼의 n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극한을 하게 되면은 자, 이 부분이 통째로 영이 되므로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이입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 백십칠 번 문제입니다. 어, 주어진 곡선 위의 점 피엔에 대해서 그 피엔에서의 접선이 y축과 만나는 점을 큐엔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피엔, 큐엔의 길이를 엘엔이라고 했을 때 다음 극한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문제는 수투에서 배웠던 내용을 살려서 먼저 이 접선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알 수 있는 점은 이 접선, 이 접선의 기울기는 자, 주어진 함수를 에프엑스라고 뒀을 때 이 친구는 에프프라임 엔인 f prime n임을 알 수 있고, 자, f prime n은 이엔입니다. 자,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을 한번 만들어 본다면 y는 이엔의 x 마이너스 n 더하기 n제곱, 다시 쓰면은 y는 이엔엑스 마이너스 n제곱 이렇게 표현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할 수 있는 점이 여기 있는 이 큐엔 점이 영, 마이너스 n제곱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엘엔을 한번 구해본다면 친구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이용해서 루트 n제곱 더하기 사엔 네제곱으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limit 삼 엔제곱분의 엘엔은 다시 한번 써본다면 limit 삼 엔제곱분의 루트 n제곱 더하기 사 엔 네제곱으로 표현을 할 수 있고, 자, 그러면은 지금 이 극한은 위아래 무한대분의 무한대, 그 다음에 지금 둘 다 이 차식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최고차항의 계수만 따준다면 답은 삼분의 루트 사, 따라서 답은 삼분의 이입니다.